자, 제가 방송 전에 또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의 질문이 많으니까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이 있으시고 또 잘못된 경우가 나올 수도 있고, 방송 전에 이야기를 좀 많이 하죠. 라이브 할 때 최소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떠드는데, 주택시장의 핵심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공급은 맨날 공급 부족 이야기를 하시는데 공급은 고정변수예요. 이미 얼마가 들어올지 올해 예상이 다 되어 있는 상황이라 특수한 경우로 조금 더 연장되거나 예를 들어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 지어놨는데 사람들이 입주를 못해. 그래서 공급량이 조금 더 줄어들 수는 있더라도 어느 정도 들어올지 이미 다 예상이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은 주택시장에 영향을 가장 크게 많이 주는 변수는 공급보단 수요고, 수요는 내 돈 플러스 남의 돈이라고 그러죠. 내 돈은 정해져 있고, 내 돈 뭐 1년 내에 늘려봤자 엄청나게 늘어나는 사람 물론 있을 수 있어요. 사업을 갑자기 엄청나게 성공한다든지 아니면 뭐 자산 하나 투자 대박 나가지고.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극소수죠. 시장을 움직이는 수요는 극소수가 아니라 흐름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내 돈이 갑자기 늘어나는 흐름이, 대다수가 늘어나는 흐름이 생기긴 쉽지 않아요. 아무리 주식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그럼 거기서 핵심이 되는 게 뭐다? 대출이, 레버리지다. 남의 돈. 내 집 마련하는 사람은 주담대, 은행 돈을 쓰죠. 그래서 레버리지가 중요하죠. 그 다음에 갭투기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전세 보증금이라는 남의 돈을 쓰는데, 예전에는 전세 보증금이 크게 변동되기는 그렇게 쉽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전세 대출, 레버리지 때문에 금리라든가 한도라든가 이런 영향을 엄청나게 많이 받죠. 즉 주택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레버리지가 어느 정도 되느냐, 이게 집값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요소다. 거의 제일 중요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신규 공급이요? 공급 부족 이야기하는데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2013년까지 주택시장 침체 때는 공급이 매우 적었습니다. 항상 주택시장 침체 때는 공급이 적어요. 왜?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파는 사람들도 안 만드는 거죠. 그거 가지고 자꾸 공급 부족 같은 소리를 하는데, 부동산 시장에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가 그 유동성, 레버리지 유동성이고, 그것과 거의 맞먹을 정도가 경제 위기가 시기에 오면은 돈 풀어도 안 됩니다. IMF 때도 그랬고 금융위기 때도 그랬죠. 91년도도 공급 때문에 떨어졌다고 하는데, 제가 그 말에 항상 그 얘기 하잖아요. 91년도에 1기 신도시 지어서 공급 많이 들어와서 떨어졌다. 그러니까 공급해야 집값이 잡힌다. 경제 위기가 오지 않는 이상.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 2기 신도시, 문재인 정부 때 3기 신도시를 만들려고 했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사람이 살고 싶은 서울에다 공급을 해야 된다.
그러면 노태우 때 만든 1기 신도시는 서울에 있었냐? 서울시 분당구, 서울시 일산구였어요? 아니잖아요. 노태우 정부 때 떨어진 여파도 공급 문제도 있지만 노태우 정부의 규제 정책도 있었고 가장 핵심은 일본의 버블 붕괴가 있었고 공급은 그 다음 요소입니다. 그리고 공급 부족 같은 소리 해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완화를 한다든지 멸실을 만들어낸다든지 이러면 오히려 역으로 가는 거고. 그러면 가장 핵심인 부동산 레버리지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이걸 봤을 때 첫 번째로 원래 대출 총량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GDP 대비 가계부채가 너무 높기 때문에 거의 그 문재인 정부 말기 때부터 대출 총량 규제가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지난 정부에서 대출 총량 규제를 했는데 왜 집값이 안 떨어져요? 첫 번째는 가계부채가 늘어난 건 이만큼인데 주담대가 이만큼 늘어나고 나머지에서 요만큼 축소됐습니다. 주택시장에만 레버리지를 퍼줬다. 그건 이따 그래프로 보실 거고, 두 번째로는 GDP를 개편했죠. GDP를 개편했기 때문에 지금 GDP 대비 가계부채가 많이 떨어져 보이는 겁니다. 그게 IMF에서 권고하지 않은 유동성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풀어서 왜곡된 GDP가 나올 수 있는 2020년 기준으로 개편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래서 대출 총량 규제를 함에 있어서도 제가 관치금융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죠. GDP를 개편하고, 그 다음에 금리가 올라갈 때 금리를 누르고, 또 세계적으로 대출을 축소할 때 정책 대출을 오히려 풀었다. 이런 관치금융으로 인해서 시장에 왜곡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세계적으로는 부동산 떨어지는데 거품이 더 심한 우리나라는 안 떨어졌던 거예요. 그리고 규제 때문에 한 4분기 혹은 하다못해 12월 정도까지는 대출이 막히는 경우가 있었죠. 그리고 새로운 연도가 시작되면 뭐라 그래요? 대출 한도가 다시 풀려서 집값이 오를 것이다. 그래서요, 올해 1분기에 대출 태도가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됐습니다. 특히 가계주택 태도가 44에서 6, 즉 50포인트나 상승을 한 거예요. 50포인트 상승이면 진짜 어마어마한 상승입니다. 아마 역대 대출 태도 완화 중에서 이 정도 상승된 적이 처음일 거예요. 그런데 대출이 줄었죠. 은행 주담대가 14년 만에 최대폭 감소하고 가계대출이 두 달째 마이너스가 나왔다. 그러면은 은행에선 대출을 해준다고 대출을 태도를 완화했는데 대출이 줄어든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은행은 푸는데 사람들이 안 받는다는 거죠. 은행은 푸는데 사람들이 더 받지 않고 오히려 갚는다든가 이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소리 아니에요. 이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지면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런데 문제는 은행에서 왜 안 받냐? 은행에 지금 대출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안 받는 거예요. 대신에 이금융 가서 받죠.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지금 대출 하단이 4%잖아요.
4% 넘었죠. 상단은 7% 조금 안 되고. 근데 막 새마을금고 이런 데서 주담대 3% 특판 막 이런 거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4% 7%는 부담돼서 안 받는 거예요. 사람들이 못 받아요. 대신에 이런 거 받아가지고 집 사죠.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작년도에 대출 한도 지정한 것 대비로 4배를 풀었어요. 그러면은 적어도 26년, 27년, 28년까지는 대출 풀면 안 돼요. 근데 올해 1월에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영업해가지고 대출만 한 7천억 늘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호금융 전체적으로 3조 6천억 늘어서 1금융권에서는 줄였는데 2금융권에서 늘리면서 1조 4천억 증가하면서 전월에는 감소였는데 증가세로 전환이 됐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새마을금고 영상 올렸잖아요. 행안부 소속이라서 관리가 안 된다고 금융당국에서. 근데 어제 저녁에 올렸었죠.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무리 정부에서 대출 규제한다고 하더라도 2금융권에서 계속 풀게 되면은 싸게 그럼 집값 안 떨어지지 않을까요? 근데 최근에 합동검사한다고 경고하니까 상호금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 자, 이번 달 말에 새마을금고에 대한 합동검사 돌입한다고 합니다. 건전성하고 부당대출 집중 점검한다고 하니까 새마을금고의 대처 19일부터 대출 모집인 가계대출 중단. 아니 2월인데 작년 한 11월은 돼야 나왔던 대출 모집인을 통한 가계대출을 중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주비 중도금 잔금 등 집단대출도 중단. 생기는 게 있단 소리죠. 신협중앙회 역시 대출 모집인을 통한 가계대출 중단을 한다. 자, 그래서 2금융권에서 대출을 중단하고 있다. 그러면 1금융권에서는 대출을 쪼이고 있고 2금융권에서는 대출을 중단하고 있어요. 어디서 유동성을 마련할 거냐. 그리고 말씀드렸죠. 이런 짓거리를 했다. 주택시장에 들어오는 유동성. 이걸 봐야지 그냥 유동성하고 퉁치면 안 돼요. 그러면은 대출 GDP 대비 가계부채를 분명히 쪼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집값이 올랐냐? 이게 21년부터 쪼였잖아요. 21년 말에 조금 빠지다가 22년에 확 빠지니까 그거 살리려고 주택시장에만 대출 퍼부은 거죠. 자, 22년은 그렇다 칩시다. 왜 22년은 그렇다 치느냐? 집값 떨어지는 시기니까 그럴 수 있다 칩시다. 그럼 23년, 24년, 25년에 집값 부양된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풀어줘요? 하다못해 초이노믹스 때도 70%밖에 안 해줬는데 빚내서 집 사라는? 이게 문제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주담대 비중이 거의 59%에 달하죠. 문재인 정부 때만 하더라도 52% 정도였어요. 이것도 그 전에 50% 정도였는데 박근혜 정부 때 한번 끌어올리고 윤석열 정부 때 확 끌어올렸죠. 그래서 대충 60%라고 잡고 1.8% 증가시키겠다. 2%라고 잡읍시다. 주담대 특별히 별도로 관리한다고 하니까.
주담대 많이 잡아봤자 1200조고 1100, 1150 몇 조, 60 몇 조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3분기 기준으로 4분기 때 아무리 늘어도 40조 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1200조 예? 2%만 총량한다고 하더라도 24조죠. 그러면은 이 24조 가지고 집값이 올라갈 수 있겠느냐? 왜 저렇게 귀한 곳에 누추한 분들이 자꾸 와가지고, 응? 특히 설날 때 명절 때 집에서 부동산 샀다가 지금 작살나가지고 아이고 그거 빨리 팔아야 돼 안 팔리니까 막 승질 내가지고, 예? 승질 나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다시 또 이야기하는 거죠. 최근에 이재명 정부에서 집값 잡는다고 하니까 조용히 있다가 명절 돼가지고 이제 안 보고 싶은데 집 못 사게 어떤 놈이 자꾸 이야기하니까 빡쳐가지고 거기다가 승질 못 내고, 왜냐면 지가 지 자산 상태 다 알 텐데. 그러니까 여기 와가지고 그딴 댓글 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24조면 어느 정도냐? 자, 주담대가 40조를 넘었던 시기를 봅시다. 2014년 초이노믹스 시작되면서 집값 상승했죠. 15년, 16년 말할 것도 없이 올랐죠. 너무 오르니까 2016년 11월에 박근혜 정부에서 규제까지 들어갈 정도였어요. 그리고 2017년 오르다가 2018년 9.13 이후 떨어지고 한 중순부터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2020년 코로나 터지면서 집값 올라갔고 21년 저금리 기조가 상반기까지 유지되면서 집값 올라갔죠. 하반기 때 거래량이 줄었지 막 가격 하락은 22년부터 시작됐잖아요. 그 다음에 23년, 24년, 25년에는 정책 대출을 굉장히 많이 풀고 주담대 총량 늘려가지고 가격이 올라갔다. 그래서 주담대 총량이 40조가 넘어가면 상승기가 맞죠. 2009년 어땠어요? Dead cat bounce 났죠. 2011년은 저축은행 사태 터지면서 특별히 대출이 여기저기 늘어났던 상황이었고, 그 다음에 2018년, 2019년 아까 말씀드렸지만 올라가던 게 떨어진다든가 떨어지던 게 한참 떨어지다가 올라간다든가. 그래서 30조에서 40조는 보통 혼조기죠. 자, 2008년 집값 어떻게 됐어요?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면서 집값 무너졌죠. 2010년 dead cat bounce 끝나고 무너졌죠. 2012년, 13년 이때 제가 그 말씀 드렸었죠. 하우스푸어 대출 회수 들어가던 시기다. 그 다음에 20조 밑으로 떨어졌을 때가 22년, 2026년 24조. 한도 조금 늘려준다고 하더라도 30조 넘어가기 쉽지 않죠. 집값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야기. 왜 저렇게 쫄리냐. 2월 말에 설날 끝나면은 바로 대출 규제 나온다고 합니다. 월말에. 제일 쫄린 게 대출 규제예요. 6.27 때 왜 그렇게 많이 나왔냐. 대출 쪼이니까. 보세요. 완만하게, 전 조정이라는 표현은 싫어한다고 하지만 완만하게 될 것 같아요. 22년에 28조 나왔어요. 29조 가까이 나왔죠. 24조 나온다니까요. 그때보다 대출량은 더 늘어났는데, 주담대 총량은 더 늘어났는데 대출이 더 적게 나온다는 건요, 이자도 못 내요.
왜 이 시기가 20조, 30조도 안 되면 왜 무너지냐? 이자 비용 때문에. 근데 이제 압박도 주담대로 들어갑니다. 세금에서 주담대로 확장하고 있다. 근데 저는 계속 이야기하는 부분이 대출이라고 그랬어요. 주담대로만 확장되지 않을 겁니다. 자, 총량이 저 정도가 된다. 자, 지난해 은행에서 대출 그렇게 많이 안 내줬어요. 주담대. 근데도 막 50조 나갔죠. 왜 그러냐? 정책 대출에 있는 주담대가 많이 나갔기 때문에. 정책 대출에 주담대까지 포함해서 늘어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대출의 핵심이라고 하죠. 그게 전세대출도 포함이 된다는 소리예요. 저거밖에 안 나오면 역전세난이 나요. 그래서 세금에서 대출로 확장한다. 세금에서 대출로 확장하는 게 아니라 세금도 하고 대출도 할 건데 대출이 오히려 먼저 발표될 거예요. 왜냐면 세금 부담 강화는 장기적 부담이고 대출 규제는 당장 체감할 수 있는 현실 변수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서요. 대출이 핵심이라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627 때도 그 얘기했고, 97 대책 공급 나왔는데 효과가 크지 않을 거다. 10, 15 나왔을 때 이거 거래 막는 대책이지 집값 잡는 데는 유의미하게 강한 대책은 아니다. 1, 2, 9 나왔을 때도 제가 똑같은 이야기 했죠. 근데 2월 말에 나온 대책은 달라요. 대출 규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꼭 대책이 아니더라도 지금 1금융권은 이미 사람들이 부담돼서 못 받고 있고 2금융권으로 빠져나가는 거 막았어요. 그 3% 특판이 말이 돼, 지금 금리 인상기에. 말이 안 돼요. 자, 이게 금융채 1년물이랑 기준금리입니다. 보통 한 이 정도의 텀이 있어요. 한 0.3%에서 0.4% 정도의 텀이 있다. 그래서 기준금리 올라가는 동안 시중금리가 올라가는데, 그 금융채 금리가 올라가는데, 시중금리를 언제부터 누르기 시작했냐? 이게 10월부터 누르기 시작. 그래서 금융채 금리가 올라가는데 시중금리가 떨어져요. 그러면서 계속 눌러가지고 하반기 어떻게 됐냐? 기준금리랑 금융채 금리가 동률이 됩니다. 근데 지금 괴리가 어디까지 벌어졌냐? 0.5까지 벌어졌어요. 즉, 시장 금리로 따지면 최소 금리 인상 한 번은 해야 될 시기예요. 이게 뉴 노멀이 됐다고 치면은 두 번은 해야 될 시기입니다. 왜 시장 금리가 계속 올라가겠냐? 이미 채권금리는 금리 인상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대출도 막히는데 금리까지 올라가 봐라. 대환대출도 안 될 텐데. 전세 시장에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이 없으면은 전세 가격이 떨어질 텐데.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요. 지금 전세 계속 폭등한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매매 가격보다 전세 가격이 먼저 꺾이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이따 보여드릴 건데, 그런 부분 생각해 보시면은 대출 막히면 집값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방송하는데 쫄리는 인간들이 계속 귀한 곳에 누추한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해방을 놓는 거죠. 제발 좀 보지 마세요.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면 내 집 사줄 사람이 없어지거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